고지혈증을 관리하고 개선하기 위한 식이요법을 소개할게요. 식습관의 변화는 고지혈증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 포화지방 줄이기. 피해야 할 음식 붉은 고기의 기름진 부위, 버터, 치즈, 가공육 소시지, 베이컨, 튀긴 음식. 대체할 음식 닭고기 껍질 제거, 생선, 식물성 기름 올리브유, 아보카도 오일. 이. 트랜스지방 피하기. 피해야 할 음식 마가린, 쇼트닝, 가공된 제과류 쿠키, 크래커, 패스트푸드. 대체할 음식 천연 견과류, 아보카도, 올리브오일 같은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세요. 삼. 불포화 지방 섭취 늘리기. 권장 음식 올리브오일, 아보카도, 견과류, 호두, 아몬드, 등푸른 생선, 연어, 고등어, 참치. 불포화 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 섭취. 권장 음식 귀리, 보리, 통곡물, 콩류, 강낭콩, 병아리콩, 과일, 사과, 베리류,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 식이섬유는 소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줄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 오메가삼 지방산 섭취. 권장 음식 연어, 고등어, 정어리, 참치, 아마씨, 치아씨드. 오메가삼 지방산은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육. 콜레스테롤 낮추는 식품. 대두 제품 두부, 콩, 두유 등 대두 제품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녹차 녹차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물성 스테롤 식물성 스테롤이 풍부한 마가린, 요거트 등의 제품을 선택하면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칠. 당 섭취 줄이기. 피해야 할 음식 설탕, 가당 음료, 탄산음료, 과일 주스, 디저트류. 당분이 많으면 중성지방 수치가 올라갈 수 있어요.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팔. 알코올 섭취 제한. 과도한 음주는 중성지방 수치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음주가 필요합니다. 특히 맥주와 같은 알코올 음료는 중성지방을 급격히 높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이 식이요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고지혈증을 개선하고 전반적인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